어디산도노 여베요 베요와 다나렌돈 도나라센 이도렌덴 디놀라베요바 이노렌덴 디노란단 디노예도바. 언약 잡은 바울로 태어나서 이 땅에 방황하다 주님 주신 언약 놓치고 방황하는 오십 년의 인생. 디노렌덴 디나라스티안 데노베 어느 날 찾아온 손님과 함께 나는 다른 길로 가게 되었네. 바라밤밤밤바바밤 바바밤밤 바바밤바바밤. 주님과 함께 가야 할 여정 속에서 잃어버린 나의 언약, 나의 미션, 하늘의 천명. 디노렌단다노의 삼비노의 비오바 밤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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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밤밤 바바바바밤밤 바바밤밤. 주님보다 더 사랑한 차를 마시며 나의 인생 찻잔 속에 빠져버린 나의 인생, 그 속에서 방황하다 나의 나의 칠십오 년 흘렀네. 디노렌덴 디노라베이오베 바라밤밤 바바밤 바바밤 바바바바밤밤. 바로의 이름 가지고 마리아의 이름 가지고 루디아의 이름 가지고 태어난 세상에서 어둠으로 가득한 세상, 흑암으로 가득한 세상, 공으로 가득한 세상에서 하늘에서 비친 빛과 함께 가야 하리. 예수의 빛과 함께 가야 하리. 밤밤바바바밤밤밤밤 마바바밤밤바바바밤밤 바바바바밤밤바바밤. 오십 년의 인생 여정 속에서 주님보다 더 사랑한 와인 속에 빠진 나의 인생, 그 속에서 행복을 찾고자 하였지만 내 인생은 와인 속에 빠져 방황하네. 디노 디노 렌넨디나 라스티암메 요바나베 야얀다나 라스탄 디노레비 요바 밤밤바바바밤밤 바바밤밤 바바바밤밤 바바바밤밤바 밤바바밤밤. 주님 주신 언약 놓치고 주님 주신 비전 놓치고 주님 주신 꿈을 놓치 나의 인생의 여정, 주님 주신 청사진도 없이 살아가는 나의 인생, 찾지 못한 성경 속에 나의 모습, 나의 그 나의 현장. 단단다나 다단다 비노베요바나 베사나 오바 디노렌덴 딘나나 로바요나바 라스탄 디노렌덴 디노레 요바 람밤바바밤밤 바바밤밤바바밤바바밤바바밤바. 백년 인생 방황하다 백년 인생 절망 속에 백년 인생 고통 속에서 나는 가고 있네. 밤밤바바 바바밤밤바밤밤밤. 갈대아 우르에서 칠십오 년의 인생을 산 아브람처럼 다다단단다다단단다다다 나의 인생 우상 속에 빠져 종교 속에 빠져 네피림의 바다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나의 인생. 디노딘단다나 이돌레바야마 밤바바바밤밤바바바 주님 주신 언약을 찾기까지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라서 따라가는 나의 인생이여. 디온디나라사나베 염바나베 바얌바바밤바바밤바바밤바 원죄를 몰랐어 걸어온 나의 인생, 나의 여정 속에서 나를 지배한 어둠의 세력, 세상에 보암직한, 세상에 탐스러운, 세상에 먹음직한 것들 속에서 나는 방황했네. 바바밤밤바바밤 밤밤밤바바밤바밤바밤 바바밤밤바밤밤 아이안단다나란단디노래담바바밤바 하나님의 형상 잃어버리 나의 모습 나의 형상 회복하길 원하시는 나의 주, 나의 성령, 나의 아버지. 나얌밤바바밤밤바바밤 밤밤바밤바바밤밤바바밤밤 어둠과 공으로 흑암으로 가득한 내 인생에 찾아온 한 줄기 빛, 십자가의 빛으로 부활의 빛으로 성령의 빛으로 보좌의 빛으로 나에게 다시 찾아온 예수 그리스도. 빰바바 빰밤바바바바밤밤 메시아의 빛으로 임마누엘의 빛으로 그리스도의 빛으로 내 인생에 찾아온 구원의 빛으로 구속의 빛으로 창조의 빛으로 내 인생에 다시 찾아온 디라란단도네 이암비노바 밤밤바바밤바바바밤밤 밤밤바바밤밤바바밤바바밤바바바바 칠십오 세에 부름받은 아브라함처럼 하늘의 천명 소명 사명 따라서 그의 길을 가게 하리라. 밤밤바바바밤밤밤밤 바바바바밤밤바바바 하나님의 자녀로 빛의 자녀로 밤밤바바밤밤바바바 내 인생의 백년 속에 믿음의 빛으로 소망의 빛으로 사랑의 빛으로 내 인생에 다시 찾아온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밤밤밤바바바바밤밤밤밤 바바밤밤밤 바바바바밤밤바바밤밤 나의 오늘 나의 내일 알 수 없지만 주님의 긍휼과 주님의 자비와 주님의 사랑으로 내 인생은 다시 태어나리라. 람밤바바밤밤바 성령의 빛으로 찾아오신 하늘의 천국의 보좌의 능력으로 내 인생에 다시 비친 오직 성령으로 오직 권능으로 오직 정인으로 살아가는 나의 인생 되게 하소서. 디노린난다노레산비노베요바 하라리온난 니노렌돈비노바 내 인생의 소중한 내 인생에 빛나는 예수 그리스도 나의 생각 나의 마음 나의 영혼 속에 가득 채우소서. 가득 비추소서. 변함없는 사랑으로 채워주소서. 과거를 넘고 오늘을 넘어 내일을 향해 달려가는 빛과 함께 열방으로 세상으로 달려가는 빛의 열차 되게 하소서. 빰빰바바밤밤바바밤바바밤. 하나님의 소망 담고서 하나님 나라의 사랑 담고서 하나님 나라의 비전 담고서 민족 속으로 열방 속으로 달려가는 빛의 군대 되게 하소서. 주님 영광 위에 달려가는 빛나는 구원의 열차 되게 하소서.